갈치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갈치는 언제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갈치를 너무너무 손쉽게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갈치 조림에는 역시 무가 너무 맛있거든요. 무 이렇게 반 개 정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. 파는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. 양파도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홍고추 하나하고 청양고추 두 개를 넣겠습니다. 먼저 이게 생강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양조간장 소주, 소주잔으로 한 컵 안 되게 이렇게 양념을 하겠습니다. 매실청 소주잔으로 반 컵 넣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까나리 액젓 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넣겠습니다. 왜냐하면 까나리 액젓이 들어가면 굉장히 깊은 맛이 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넣습니다. 그리고 어 저기 다시다는 한 삼분의 일 컵 정도 살짝 넣겠습니다. 마늘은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. 고춧가루는 하나, 둘, 한 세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그래서 양념이 벌써 다 됐습니다. 다대기 양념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무가 먼저 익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물을 넣고 어, 갈치조림은 특별히 육수를 하지 않아도 갈치에서 물이 나와서 아주 담백합니다. 그리고 갈치를 사실 때 머리는 버리지 마세요. 머리에서 맛있는 물이 많이 우러나거든요. 물을 이렇게 이 정도만 부어주세요. 물을 너무, 갈치조림에 물이 너무 많으면은 맛이 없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서 그냥 하는 것보다 무가 간이 좀 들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양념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한 스푼 반 정도. 그러면 끓으면서 무에 이제 간이 배기니까 맛있습니다. 이렇게 무가 거의 다 익었을 무렵에 갈치를 넣어주면 됩니다. 갈치를 넣어주시고 여기다 양념을 양념이 좀 아까우니까 여기다 물을 조금 쳐서 뚜껑을 덮고 끓여 보겠습니다. 거의 다 됐습니다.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아주 국물이 시원하니 아주 간이, 삼순이 입맛에는 간이 너무너무 맞습니다. 여러분의 입맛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갈치조림이 다 됐습니다. 불을 끄겠습니다.